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통신공학 십칠 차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는 오늘도 어, Fourier transform의 일반적인 특성에 대해서 어, 계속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제 마지막으로 했던 거는 time shifting, 그러니까 시간 영역에서 어, 시간 지연이 생깁니다. Time shifting이라는 건 일반적으로 어, time delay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시간 지연. 이렇게 시간 지연이 생긴 경우 스펙트럼에서는 그러니까 위상의 변화가 생긴다. 위상의 스펙트럼 영역에서는 스펙트럼의 위상 변화로 어, 나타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주파수를 shifting하면은, 주파수를 옮기면은 어떻게 될까요? 시간 함수에다가 어떤 주파수 성분을 곱해 가지고 주파수를 옮기는 것이죠. 자, 이거를 흔히 어, 흔히 이제 modulation 또는 한글, 한글로 하면은 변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한테 주어진 시간 함수 에프티를 당연히 이전에도 늘 했지만은 에프티에 대한 Fourier transform은 F 오메가고 이걸 역푸리에 변환하면 에프티가 된다 하는 거는 앞에서도 계속해서 이야기해왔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은 에프티에다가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거, 요 녀석이 이제 주파수를 옮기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에프티에다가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라는 오메가 제로라는 만큼의 예, 성분을 곱해준 거죠. 오메가 제로, 여기서 말하는 오메가 제로라는 거는 어떤 티 제로분의 이 파이 뭐 이 정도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티 제로분의 이 파이 또는 이 파이에 티 제로분의 일을 에프제로라고 한다면은 어떤 주파수 에프제로, 요거는 요게 이제 단위가 헤르츠고 요거는 라디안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단위가 헤르츠만큼의 주파수를 이제 옮긴 곱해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것을 Fourier transform 한다 하는 것의 의미는 네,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에프티에다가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녀석에다가 exponential 마이너스 j 오메가 t dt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자, 이 괄호를 풀어보면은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에프티에다가 exponential 함수가 되는데 두 개의 지수 함수를 곱했으니까, 복소 지수 함수를 곱했으니까 그 지수가 더해지는 형태로 마이너스 j의 오메가 빼기 오메가 제로 하고 그 다음에 t, t 똑같으니까 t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 모양은 우리가 어, 오메가 빼기 오메가 제로 성분, 주파수 성분이 이렇게 f의 오메가 빼기 오메가 제로만큼 주파수가 이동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집니다. 즉, 네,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것은 스펙트럼의 주파수가, 그러니까 스펙트럼의 주파수 영역이 이동하는 거죠. 네, 이동하는데 얼마만큼? 오메가 제로만큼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오메가 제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이파이 에프 제로니까 실제로 어, 주파수로 치면은 어, 에프 제로 주파수만큼 이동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니까 시간 영역에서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를 곱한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일러의 공식을 그대로 다시 써보면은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라고 하는 것은 코사인 오메가 제로 t와 j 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녀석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대개는 exponential이니까 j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형태로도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또는 어, 코사인 오메가 제로 t 더하기 j 사인 오메가 제로 t, 그 중에서 특별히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만을 곱한 녀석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이제 이 녀석이 따지고 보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실제로 어떤 주파수 영역에서 이동할 수 있는 주파수 범위는 이제 오메가 제로를 이렇게 국한시켜서 이야기를 한 것이 되겠죠. 자, 이거는 실제로 이제 그렇다면은 이렇게 된 것이 어떻게 어, 영향을 미친가, 이렇게 스펙트럼의 주파수 영역이 이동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했는데, 그거를 어, 이론적으로 말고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보려면은 이렇게 그림으로 한번 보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거하고 이제 유사하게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지금 이 그래프에서는 우리한테 에프티라고 하는 사각파 함수가 있습니다. Rectangular pulse가 되겠죠. Rectangular pulse가 되겠고 이 rectangular pulse 사각파를 푸리에 변환하면은 이렇게 샘플링 함수로 나타난다 하는 거 여러분들이 이미 여러 번 어, 강의를 하면서 보았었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되는 거를 어, 식으로 유도도 해봤습니다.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exponential, 우리가 앞에서 공부하기로는 앞에서 공부하기로는 에프티에다가 exponential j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것이라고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녀석은 코사인 오메가 제로 t와 플러스 j 사인 오메가 제로 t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여기에다가 한번 곱해 보겠습니다. 에프티에다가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거. 그래서 이 식에다가 우리가 어 이렇게 코사인 함수를 곱하면은 모양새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녀석이 에프티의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녀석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에프티에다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한 녀석이니까 이 녀석은 어떻게 Fourier transform을 하면은 어떤 모양새가 되느냐, 이렇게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하고 플러스 오메가 제로에 하나씩 이렇게 똑같은 파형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나옵니다. 어, 왜 그래요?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라는 녀석을 Fourier transform을 지난번에 한번 해봤었죠. 해보니까 얼마? 어, 한번 우리가 다시 확인해 보면은 예, 코사인 오메가 제로 t 여기 있습니다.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Fourier transform 하면은 파이 델타의 오메가, 파이의 델타, 파이의 델타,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 플러스 에, 파이 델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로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예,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Fourier transform 하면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 어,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의 어떤 성분, 그 다음에 플러스 오메가 제로의 어떤 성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아까 했던 것처럼 다시 이제 원래로 돌아와서 볼까요? 이렇게 돌아와서 보면은 <clears throat> 델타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와 파이 델타에 그 다음에 파이, 어, 파이 파이 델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로 성분이 코사인 오메가 제로 때문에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티라는 녀석은 Fourier transform 하면은 F 오메가일 테니까 이 F 오메가가 두 개가 이제 F 오메가의 한 성분과 그 다음에 또 다른 F 오메가의 한 성분이 생기는데, 그 녀석들이 이제 이 두 개를 곱해서 가면서 크기가 이분의 일로 여기에 이제 이분의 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높이는 A 타우였던 것이 이분의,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원래 A 타우였던 것이 A 타우였던 것이 높이는 반으로 줄어들고 크기가 이제 진폭이 반으로 줄어든 거죠. 전체적으로 똑같이 이분의 일을 곱한 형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는 이렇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로 영역으로 똑같은 모양새가 옮겨가고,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옮겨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은 여기에 나온 스펙트럼, 이 녀석이 스펙트럼 F 오메가의 스펙트럼이라면은 이렇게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해가지고 Fourier transform 하면은 이분의 일 F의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제로와 이분의 일 F의 이분의 F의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 이렇게 두 개의 성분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영주파수, 영주파수와 영, 영주파수니까 직류고, 직류와 저주파 대역, 주파수가 낮은 부분에, 그러니까 저주파 대역에 이렇게 frequency가, 어, 스펙트럼이 있다가 오메가 제로의 주파수 대역으로 옮겨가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여러분들이 라디오를 들어보면은 뭐 케이비에스 에프엠 또는 엠비씨 에프엠, 뭐 교통방송 이런 거 보면은 전부 다 주파수가 다 다릅니다. 그것은 여기에 있는 이 주파수를 이야기하는 거죠. 중심 주파수를. 그래서 중심 주파수를 다르게 곱해가지고, 그러니까 오메가 제로를 예를 들어가지고 이 파이 에프 제로인데 이 에프 제로에 해당되는 것을 예를 들어서 백십오 메가헤르츠 정도로 잡으면은 백십오 메가헤르츠, 여기가 백십오 곱하기 이, 백십오 메가 곱하기 이 파이에 해당되는 주파수로 옮겨간다는 겁니다. 대신에 크기는 반으로 줄어들겠죠. 자, 이게 바로 주파수를 변환시켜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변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변조.
또는 modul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이렇게만 설명을 하면은 여러분들이 잘 모를 것 같아. 그래서 좀 더 쉽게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마 여러분들이 어 뭐 시사 프로그램이나 또는 뭐 뉴스 방송이나 이런 걸 보면은 사람 얼굴은 자막 얼굴은 어 모자이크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인터뷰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 뭐 뭘 고발하거나 뭐 불만을 이야기하거나 이럴 때 이제 얼굴을 가리, 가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얼굴을 모자이크를 하죠. 그런데 목소리도 가만히 들어보면은 얼굴이 모자이크 됐는데 나머지 옷 입은 거를 보면은 틀림없이 어떤 아저씨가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뭐 사십 대, 오십 대 아저씨가 인터뷰를 하는데, 어라? 목소리는 들어보니까 완전히 여자 목소리가 나네. 아저씨가 어떻게 저런 여자 목소리를 낼까? 남자 목소리보다는 여자 목소리가 주파수가 더 높죠. 그래서 남자 목소리, 남자하고 인터뷰하면서 거기 인터뷰한 음성에다가 요렇게 오메가 제로를 곱해가지고 코사인 오메가 제로를 곱해가지고 주파수를 더 높여버립니다. 그러면은 여자 목소리가 되기도 하고, 또는 그것보다 더 높이면은 어린 애들 목소리가 되기도 하고, 뭐 그렇게 바뀌는 거죠. 그거를 우리가 그때 여러분들이 아마 밑에 자막을 보면은 괄호해서, 괄호해서 음성 변조, 네, 음성 변조 이런 말들을 써놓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말하는 변조라는 것이 지금 이 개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남자랑 인터뷰하면서 여자 목소리로 주파수를 변조한다든지, 그러면은 아줌마, 아주머니들 인터뷰를 하면서 주파수를 낮추면은 아저씨 목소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아주머니들, 그러니까 나이 드신 여성분들의 목소리를 주파수를 더 높이면은 우리 뭐 어린 뭐 청소년들, 여, 여자 청소년들의 목소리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바로 음성 변조라는 거죠. 그래서 주파수를 이렇게 변환시키는 거를 우리가 대개는 변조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티비나 이런 데서 티비나 뭐 시사 고발 프로그램, 뭐 예, 예전에 피디 수첩이나 뭐 이오팔공, 그 다음에 뉴스 방송에서 어 뉴스 방송에서 제보자가 인터뷰할 때 보면은 대개 음성 변조 이렇게 해가지고 목소리가 이제 완전히 우리가 일반적으로 내지 못하는 목소리로 바뀔 때 음성 변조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변조라는 것이 바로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주파수를 예, 변화시키는 거. 그래서 대개는 주파수를 더 높은 쪽으로 옮겼다가 또 낮은 쪽으로 옮기, 옮기기도 하고 이러는데, 대개는 영주파수에 있던 이거를 이렇게 높은 쪽으로 옮기는 거를 변조라고 하고, 그 다음에 높은 주파수에 있던 거를 이렇게 영주파수로 다시 옮기는 거를 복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는 변조고, 변조 modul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가는 거를 demodulation이라고, 예, 변- 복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변조와 복조는 사실상 뭐 예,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계속 곱하면은 변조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변조된 신호에다가 다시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하면은 복조가 됩니다. 예, 그래서 왜냐하면은 여기에다가 다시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하면은 이 녀석은 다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이 녀석은 그래프로 보면 여기가 오메가 제로인데 이 오메가 제로에 이렇게 파형이 이렇게 이렇게 생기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녀석은 다시 아까 여기에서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 때 갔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생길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녀석도 오메가 제로, 마이너스 오메가 제로에 있던 녀석이 마이너스 이 오메가 제로로 이렇게 생기고, 생기게 됐고, 요 녀석의 반이 또 이쪽으로 가서 여기에 또 이렇게 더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반이 더해지고 이쪽에서 반이 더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곱하기 이 하면은 원래 신호가 요 부분에서는 원래 신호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해가지고 변조도 하고 또 코사인 오메가 제로 t를 곱해가지고 다시 원래의 신호를 만드는 복조도 마찬가지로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 코사인 오메가 제로 t가 사실은 매우 에, 많은 부분에서 Fourier transform이나 어, 통신부 통신공학에서는 매우 활발하게 사용되는 함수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 다음에는 미분에 대해서 어떤 함수를 미분해 가지고 어, 그거를 어떤 함수를 미분해서 Fourier transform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러면은 미분해서 어떤 함수를 미분한 거를 바로 Fourier transform 해볼까? Fourier transform of dt over dft, 예, 요렇게 바로 처리하면은 아, 물론 뭐 이것도 바로 처리하면은 가능 쉽게 우리가 어- 어렵지 않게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어떻게 하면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해서 어, 나온 것이 에프티라는 함수를 역푸리에 변환한 모양, 에프티는 요 모양의 역푸리에 변환이죠. 즉 다시 말하면은 F 오메가에서 에프티로 가는 과정, 역푸리에 변환입니다. 이 과정은 뭐라고 쓰느냐? 일 over 이 파이에 예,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F 오메가를 exponential j 오메가 t를 곱해가지고 d 오메가로 적분을 한 겁니다. 그것이 뭐냐? 에프티죠. 그러니까 역푸리에 변환이, 이거는 역푸리에 변환이 됩니다. 자, 그랬다 그 거기에다가 이제 dt over d를 써본다. 그러니까 이거 전체에다가 예, dt over d를 하는 거죠. 예, 그렇게 이제 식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미분하는 것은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일, 와, 어, 이 파이분의 일이란 거, 뭐, 그 다음에 F 오메가라는 거 다 시간 함수가 아니죠. 그래서 미분을 먼저 이 안에 집어넣으면은 여기 exponential j 오메가 t를 먼저 미분하는 형태로 나타나집니다. 예, exponential j 오메가 t를 미분하면은 exponential j 오메가 t를 라는 지수 함수를 이렇게 미분을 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지수가 한번 떨어지고 그 다음에 exponential j 오메가 t는 그대로 남겠죠. 정확하게 표현을 한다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dt over d의 지수 함수를 j 오메가 t를 미분하고 그 다음에 exponential j 오메가 t라는 지수 함수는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t에 미분했으니까 j 오메가의 exponential j 오메가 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j 오메가라는 녀석을 j 오메가, 여기서 발생한 j 오메가를 제일 앞으로 뺀 거예요. 이렇게 제일 앞으로 빼고 이 파이분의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플러스 무한대까지 f 오메가, 그 다음에 exponential j 오메가 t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exponential j 오메가 t 그대로 하고 d 오메가 이렇게 했더니 이 녀석이 뭐더라? 이 녀석이 여전히 에프티의 F 오메가에 대한 역푸리에 변환이죠. 그러니까 이 녀석은 F 오메가에 대한 뭐냐? 역푸리에 변환입니다. 역푸리에 변환. 조금 네. 네, 여기서 여기까지는 F 오메가에 대한 역푸리에 변환이죠. F 오메가에 대한 역푸리에 변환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있는 F 오메가 역푸리에 변환이고 거기 앞에 J 오메가가 하나 붙어 있는 거예요. 그 녀석을 이제 우리가 여기에 Fourier transform 할 거니까 Fourier transform을 해보면은 Fourier transform J 오메가 역 Fourier transform of F 오메가. 그래서 J 오메가라는 녀석은 상수라서 앞에 빼놓고 Fourier transform 한 거를 하는데 어떤 함수의 역 푸리에 변환을 다시 푸리에 변환합니다. 역 푸리에 변환했던 거를 다시 푸리에 변환하니까 원래대로 똑같이 가겠죠. 그래서 두 개가 이렇게 상쇄되면은 이렇게 J 오메가의 F 오메가의 형태로 됩니다. 그래서 오메가라는 거, 오메가라는 것은 이 파이 F라고 하는 주, 각주파수, 이 녀석은 각주파수고 이 녀석이 F가 이제 주파수인데 주파수가 커지면은 주파수가 커지면은 여기 F 오메가에 곱해지는 녀석이 커지는 거고, 주파수가 작아지면은 F 오메가에 곱해지는 J 오메가 작아지는 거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미분을 한다는, 미분을 해서 Fourier transform을 한다 또는 미분을 한다는 것은, 시간 영역에서 미분을 한다는 것은 나중에 이걸 해보니까 어떻게 되더라? 고주파 성분, 고주파 성분, 주파수가 높으면은, 어, 주파수가 높으면은 F 오메가의 전체가 커지니까 그래서 고주파 성분을 강조한다. 그러니까 고주파 성분을 더 증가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 그래서 대개 이렇게 미분은, 미분함수는 뭐로 쓰이느냐? 고주파 통과 고주파 통과 필터를, 그래서 high pass filter, 우리가 에이치피에프라고 이렇게 쓰는 고주파 통과 필터를 설계할 때 미분함수를 주로 많이 이용을 하게 됩니다. 미분을 하면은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과 미분에 대한 dual이 되는 것은 뭐냐면은 또 다시 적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dual 관계에 있으니까 적분은 어떻게 되느냐? 예, 적분은 예, 적분은 보니까 앞에서 우리가 적분함수를 Fourier transform 해보면은 이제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이거 그래서 대부분 책에서도 이거는 뭐 그냥 적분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서 적분을 하는데, 우선 뭐 미분을 해봤으니까 적분을 결과만을 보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요렇게 F 오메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펙트럼 에프티라는 것의 스펙트럼입니다. 그 녀석의 뭐 J 오메가분의 일을 곱한 거죠. 즉 오메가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은 주파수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 주파수가 이 녀석이 커지면은 요 전체는 어떻게 되느냐? 작아지겠죠. 그죠? 왜냐, 분모가 커지니까. 그에 비해서 F 오메가가 작아지면은 저주파 대역으로 가면은 요 전체에 나누어지는 F 오메가는 일반적으로는 더 커지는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메가 뭐 일보다 작거나 뭐 이렇게 되면은, 예, 그래서 이거는 실제적으로는 고주파 성분을 억제하는, 그러니까 저주파 성분을 강조한다기보다는 고주파 성분을, 요런 요 녀석은 고주파 성분을 억제시키는 예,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suppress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 있는 거죠. 억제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고주파 성분을 억제하는 대신에 저주파 성분은 오히려 잘 통과시키도록 만드는 그런 기능이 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은 에프 제로 뭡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것이 오메가인데 오메가 equal 제로입니다. 오메가 equal 제로라는 것은 영주파수, 즉, 즉 직류 성분이 되죠. 직류 성분이 이렇게 나타나지게요. 직류 성분과 저주파 영역의 성분들이 살아남고 고주파 영역 부분들은 고주파 영역의 신호들은 억제되는. 그래서 아하, 이 녀석은 적분을 하는 것은 뭐가 되느냐? 주로 저주파 통과 필터가 low pass filter를 엘피에프라고 우리 약어로 쓰는데 low pass filter를 설계할 때 이렇게 어, 적분식을 많이 쓰게 됩니다. 적분을 적분을 하면은 뭐 어떤 음, 함수든지 간에 적분을 하면은 자꾸 누적해서 더해 나가는 거니까 좀 신호가 뭉텅그려지게, 그러니까 많이 완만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 low pass filter의 효과가 되고, 그 다음에 미분이란 것은 어떤 시간 변화에 대해서 어, 어, 파형이 얼마나 자주 어, 많이 바뀌는가 하는 것을 나타내니까 예, 파형의 변화가 없는 것들은 미분하면은 다 영이 되죠. 그에 비해서 파형의 변화가 심하게 나타나는 것들은 미분하면은 많은 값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분을 하는 거는 고주파 영역 신호를 강조하기 위해서 나타 쓰는 거고, 적분을 하는 것은 고주파 영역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어, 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간단하게 몇 가지 특성들에 대해서 이번에도 어, 살펴보았고, 어, 시간이 어느 정도 돼가지고 지금 어, convolution에 대해서는 다음 차시 수업에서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어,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통신공학의 십칠 차시 수업은 이 정도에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바이바이.